성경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럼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고 우리는 무엇을 기다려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그 응답이 무엇인지 바르게 이해해야 하겠습니다. 이것에 대한 해답은 함께 읽은 말씀 오 절에 보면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누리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속하여 살아가던 우리에게는 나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이 각인되어 있기에 성령 충만을 통하여 오는 응답에 대해 오해를 하게 되곤 합니다. 이건 현장에서 예수님을 따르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오늘 읽은 본문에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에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육 절과 같이 질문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로마에 속국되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나라가 독립하는 것을 애타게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을 말씀하시자 그럼 이제 나라가 회복되는 건가 하고 기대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다녔으니 회복될 이스라엘 나라에서 본인에게 한자리 주어지지 않을까 하고 내심 자신의 성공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솔직히 자신을 되돌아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비슷한 착각을 할 때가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치 성령 충만을 받으면 나에게 능력이 생겨서 지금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고 또는 건강이나 돈처럼 내가 바라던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는 것을 상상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게 이때냐고 묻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하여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바라는 응답들이 언제 오고 안 오고는 우리의 알 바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들은 우리를 말씀 앞으로 인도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게 하는 계기가 될 뿐 그 응답의 시간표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바 아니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까지 보내어 구원하신 하나님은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것인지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바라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 영혼의 본질을 살리고 우리 인생을 가장 의미 있게 만드는 응답을 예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바라는 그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고 안 되고는 하나님께 맡기고 약속하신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럼 성령 충만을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면 증인이 되는데 어떤 증인이 되느냐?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성령 충만으로 능력받아서 내가 잘났네, 내가 어떻게 했더니 문제가 해결되었네 등 나를 자랑하고 싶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령 충만의 결과로 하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애굽의 바로왕이 요셉을 보며 내가 이처럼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했던 고백처럼 여호와의 영이 임한 뒤로 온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세운 선지자임을 알았던 것처럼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 충만하여 수금을 연주하자 사울에게 들린 악신이 떠나갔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 알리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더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축복된 전도자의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 영원한 언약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영원한 언약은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예수님은 갈보리산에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과거에 지은 죄가 있다고 해도, 과거에 실수한 것이 있다고 해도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단번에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져올 때 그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나에게는 문제라고만 보였던 부분이 혹은 수시로 생각나며 부끄럽게 만들었던 순간들이 또 다른 영혼을 살리는 응답의 발판으로 변화됩니다. 오늘 나의 현실의 문제도 갈보리산 십자가 언약을 붙잡을 때 그 본질을 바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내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지 못하고 불신앙 가운데 빠져 있으면 눈앞에 있는 모든 것이 문제로 느껴집니다. 어떻게든 내 힘으로 해결해내야 할 것 같은 커다란 짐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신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 앞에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으면 비로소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에 숨겨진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광야 사십 년의 지난한 세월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사단의 종노릇을 하던 옛 체질을 바꾸고 넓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하여 필요한 인원수를 맞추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 도망하던 시기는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도 믿을 수 있는 충신을 가려내고 그를 지원할 세력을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겪는 일들 또한 불신앙의 눈으로 보면 문제로 보일 수 있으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워가심에 있어 필요한 사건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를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끝내신 갈보리산 언약을 붙잡고 이십사 시 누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 누릴 영원한 언약은 감람산 언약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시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그 중요한 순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고 나라의 주인이 되셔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우리 삶에 이십사 시 누려져야 합니다. 이전에는 내 생각과 내 감정, 내 입장에 따라 생각하고 판단했다면 이제는 우리의 모든 생각과 판단의 기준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역사하는 모든 흑암이 무너지도록, 우리에게 역사하는 모든 흑암이 무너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사 하나님의 증거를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내십니다. 그렇기에 세 번째로 누릴, 누릴 영원한 언약으로 마가다락방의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께서 마가다락방에 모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던 제자들에게 성령으로 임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성령께서 완전히 나의 영혼에 충만하시도록 성령 충만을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능력이 생기기 위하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전히 나의 인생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나의 나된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흐름 속에 나를 내어드릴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얕은 개울가에서는 우리가 비교적 마음대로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깊은 바닷속에서는 그저 물살의 흐름 속에 우리 몸을 맡길 수밖에 없겠지요. 이처럼 우리 영혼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서 이전 같으면 할 수 없었을 크고 작은 헌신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거뜬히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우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께 베드로가 자신에게 물 위로 오라 명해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오라고 답하셨죠. 예수님을 바라보며 물 위를 걷던 베드로는 어느새 갑자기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물에 빠지며 예수님께 구원해달라고 소리칩니다. 이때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물 위를 걷던 베드로에게 두려움이 되었던 바람 같은 크고 작은 일들이 현장에 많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오늘 받은 세 가지 영원한 언약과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를 기억하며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음의 여정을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신 갈보리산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감람산 하나님 나라의 언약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우리 인생이 가장 값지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응답을 누리게 되어 후대들에게 또 다른 언약의 증인으로 영원한 작품을 남기게 될 줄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갈보리산 십자가 언약과 감람산 하나님 나라, 마가다락방 성령 충만의 영원한 언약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축복을 이십사 시 누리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고 기다리는 언약의 여정 속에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후대가 믿고 따라올 수 있는 새로운 언약의 증거를 남기게 하시고 그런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이 땅에 복음 없어 죽어가는 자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만 전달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